더 깊은 이해를 위한 십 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라마 편이고요. 지난번에 이어서 옥중화 이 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전국이 그 최순실 사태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근데 옥중화에도 보면은, 어, 최순실 같은 이제 비선실세가 등장하죠. 예, 정난정인데 사실 조선시대에도 관직에 없던 이런 비선실세 같은 존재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정왕후 시대 때 특별히 정난정과 그리고 종교인으로서 승려였던 보우 같은 사람들이 굉장한 영향력을 끼치는 비선실세로 활동을 했는데 그런 게, 어, 공교롭게도 지금 정치 상황하고 굉장히 잘 맞물리는 것 같습니다. 정난정은 문정왕후의 동생인 윤원형의 첩이죠. 첩이었다가 부인이 되는 건데 우선 윤원형은 명종이 보위에 오르면서 문정왕후가 이제 수렴청정을 하고, 어, 문정왕후가 권력에 있던 이십 년 동안 최고의 실세로 이 군림을 한 인물이죠. 사시사철 전국 각지에서 뇌물을 실은 수레가 끊이지 않았다고 하고 또 곳곳에 개인 농장들이 되게 많았죠. 서울 도성에만 집이 십여 채가 있었는데 그 십여 채가 투기를 위해서 그냥 따, 사놓은 집이 아니고 그 집집마다 온갖 보물이 다 가득 있고 노비들이 다 있고 그냥 당장 가서 살 수 있을 만큼 다 준비된 집만 십여 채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는 쌀이 기본 화폐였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쌀이 많아야지 돈이 많은 거예요. 근데 곳간이 다 꽉 차 있죠. 근데 문제는 쌀은 썩잖아요. 이 고민을 하다가 윤원형이 재테크로 그 유기 그릇에 신경을 씁니다. 그러면서 윤원형이 유기 그릇을 산다는 그런 소문을 내죠. 일부러 내면서 전국에 있는 유기 그릇 상인들이 싣고 와서 윤원형에게 팔고 주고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집에 이 유기 그릇이 정말 산더미 같이 쌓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윤원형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부패함, 이 탐욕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근데 윤원형은 관리잖아요. 관리들 중에 또 외척이잖아요. 이 왕후의 동생. 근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모든 역사에서 이 외척들이 정치를 농단하거나 아니면 탐욕을 부리거나 부패한 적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뭐. 그런데 이 사건에서 눈여겨볼 것은 더군다나 조선왕조 실록에까지 이름이 자주 거론되는 정난정이라는 인물이죠. 그의 부인인데 그 부인이 진정한 조선시대 최고의 비선실세라고 할 수 있지요. 우선 정난정은 부총관을 지낸 그 정윤겸의 서녀입니다. 서녀. 서녀는 정실 부인의 자식이 아닌 거죠.
첩의 자식인 거예요. 근데 조선시대 때는 서녀가 아니고 서자들도 사는 게 굉장히 힘든 시대죠. 능력이 있어도 서자는 관리가 되기가 힘들었잖아요. 관직에 나기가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정조도 그렇고 능력 있는 서자들을 쓰고 싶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선시대 내내 서자는 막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울분이 있고 분노가 있고 그랬단 말이에요. 나중에 홍국내의 난을 도와줬던 사람들도 보면은 서자 출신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자는 항상 소외되는 사람들인데 정난정은 서녀예요. 여자란 말이에요. 더, 더군다나. 그러니까 출생적으로는 정난정은 사실 조선시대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여인이거든요. 그런데 서녀의 몸으로 왕실 외척의 집에 첩으로 들어가는 거죠. 첩으로 들어가서 부인의 자리를 뺏어요. 대단한 여인이죠. 그러니까 윤원형의 마음을 완전 사로잡은 거죠. 그래서 윤원형이 왕한테 청혼을 해가지고 이혼을 허락받아서 그 부인과 이혼을 하잖아요. 이혼을 한 다음에 정난정 첩을 첩이 아닌 부인으로 만들고, 그리고 부인으로 자기의 정실 부인을 삼는단 말이에요. 옥중화에서 보면은 이 부인이 김씨 부인이 등장해요. 안국동 마님이라고 부르는. 드라마에서는 그 고수가 연기하고 있는 윤태원 있잖아요. 윤태원이 윤원형의 서자 아니에요. 근데 그 윤태원을 아들같이 사랑하는 부인으로 나오죠. 되게 착한 부인. 근데 여기서도 정난정이 독살을 하는데 실제로도 독살을 당했어요. 이혼을 당한 다음에 집 한쪽 방을, 뒷방을 내주죠. 그런데 실제로 내준 다음에 정난정이 밥을 안 줬습니다. 며칠간. 그러니까 얼마나 시장하겠어요? 그 며칠 지난 다음에 정말 너무 허기져서 죽, 죽어갈 것 같을 때 그때 이제 음식을 내줘서 음식을 막 먹게 하죠. 근데 그때 음식을 먹고 죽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밝혀진 거는 독살이었다는 거죠. 정난정이 이렇게 사악한 여인이죠. 사악한 여인이에요. 그런데 본인이 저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겠다 싶으면 그 사람들한테 굉장히 마음을 얻었어요. 그냥 윤원형도 정난정한테 빠져가지고 굉장히 정난정을 사랑했고 실제로. 그래서 나중에 정난정 죽은 다음에 윤원형 따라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독한 문정왕후도 정난정을 가까이 했잖아요. 그런데 몇, 근데 문정왕후뿐만이 아니라 문정왕후가 실권을 잡기 전에 사실은 그 대비였던 자순대비가 있단 말이에요. 중종의 어머니죠. 근데 이 자순대비도 정난정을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아직 문정왕후가 힘이 없, 없을 때도, 없을 때 이미 왕실 출입을 마음대로 하면서 자순대비, 대비를 편하게 만나고 다녔다니까요. 궁궐을. 감히 누가 궁궐을 이렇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엊그저께 한겨레 기사를 보면은 이 최순실 씨 같은 경우도 청와대 정문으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 정문으로. 근데 청와대, 청와대 정문은 이제 경호실 직원들 사이에서는 그 십일 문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관들도 그 문을 들어갈 때는 일일이 신원 확인을 한다는 거죠. 얼굴을 보고. 근데 거기를 이 최순실 씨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근데 초기에 어, 자기 얼굴을 못 알아봤다는 이유로 경호실 어, 경무관하고 백일 경비단장 같은 사람들을 이천십사 년에 경질시켜버렸잖아요. 이게 정말 이것 때문에 경질한 거냐 아니냐는 모르지만 추측하고 있는 거죠. 그 사건 때문에 그때 못 알아봤다고 밑에 사람들이 그 윗사람들을 경질시켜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권력인 거죠. 근데, 근데 정난정도 이런 식으로 궁궐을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대비 만나고 다니고 그랬단 말이에요. 심지어 대비가 몸이 아플 때 어의들이 있는데 어의들한테 지시까지 하죠. 약 지어오라고. 그러면서 어떤 약을 지어와야 되는지까지도 얘기를 해요. 어의들이 이 약은 아니라고 해도 정난정이 본인이 판단해서 뭘 지어오라고 지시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조선왕조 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나중에 이 문정왕후 죽은 다음에 사람들이 막 상소 올리고 고발할 때 나오는 내용들이거든요. 공식적으로. 근데 조선왕조 실록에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게 이 정도라면 기록되어 있지 않은 수없이 많은 작은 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랬던 여인이죠. 그런데 문정왕후가 죽으면서 모든 권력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죠. 어, 문정왕후가 태릉에 장사되자마자 탄핵이 시작됩니다. 탄핵이. 지금까지 이십 년간 말도 못하던 사람들이 이십 년 만에 탄핵을 시작해요. 최순실 씨도 아무도 말도 못 꺼냈잖아요. 말도. 초기에 한겨레 신문하고 그 김어준 씨가 하는 교통방송 제외하고는 아무도 얘기를 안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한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모든 언론이 지금, 지금까지도 매일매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문정왕후가 죽고 나서 갑자기 모든 음? 대간들부터 시작해갖고 정승들, 대신들, 유생들까지 다 들고 일어나면서 이 윤원형, 정난정을 막 탄핵하기 시작하죠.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사실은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조선왕조 실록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한번 좀 몇 군데 살, 살펴보겠습니다.
대사헌 이탁, 대사간 박순 등의 아래기를 영의정 윤원형은 왕실의 골육지친으로 상태의 자리에 있으면서, 상태는 영의정을 말하는 거예요. 정령을 제 마음대로 결정하여 행하고 보위를 농락하였으며 임금의 위엄과 권세를 장악하고 기세 등등하여 거리낌 없이 날뛰었으며 임금을 위협하여 제압하고 금금을 곁눈질해 신하로서의 예절을 조금도 지키지 않았으며 심지어 모든 관료들의 입을 틀어막고 나라 안의 모든 이권을 긁어 모아 팔도에서 보내오는 물건이 봉진하는 것보다 백 배나 되며 모든 관리들이 임금보다 그를 더 두려워하여 국가의 크고 작은 일을 반드시 이 사람에게 보고한 뒤에 행차함으로써 전하는 위에서 고립되어 실권 없는 빈자리만 지키시고 벼슬아치들은 아래에서 몹시 두려워하여 조속을 보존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나라의 형편이 위태롭게 되어 사문으로 꺾여 들어가고 있으므로 충직하고 의분을 느끼는 사람들은 모두 주먹을 불끈 쥐고 눈물을 흘리며 실권 없는 임금을 마음 아파하고 기울어져가는 종사를 걱정하지만 감히 입을 열지 못하고 성상께서 스스로 깨달으시기만을 기다리면서 답답한 마음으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웃기죠? 이게 말이 돼요? 마음 아파하는데 그냥 답답한 마음으로 성상 스스로 깨닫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신하들이. 이렇게 이러면 안 되지요. 얘기를 해야지. 사실은 신하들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 안 하고 이십 년 동안 그냥 눈치만 보고 벌벌 빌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와갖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웃긴 거예요. 여당이 잘 들어야 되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대통령한테 할 말 한 번도 못하고 어? 그랬었는데 지-, 그래도 여기 대사관, 대사, 대사원, 대사관은 지금이라도 얘기해. 지금이라도. 어? 그러니까 여당도 지금이라도 이제는 제대로 비판하고 바로 잡아야 되는 거죠. 첩으로 정처를 삼는 것은 춘추에서 크게 경계한 일입니다. 예로부터 이런 일이 더러 있기는 하였으나 이는 모두 제왕이 한 일이고 신하로서는 차마 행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난정이 첩이었던 걸 문제 삼는 거죠. 사실 지금은 정난정이 첩이 아니거든요. 첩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궁궐에 들어올 때는 첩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사실은 이 부인으로서 들어온 거거든요. 왜냐면 독살하고 결혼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신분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 년간 말도 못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지금 와갖고 정난정의 신분이 첩이었다, 막 그렇게 따지는 거죠. 이런 것도 사실 되게 비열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와갖고. 하여간 그러면서 또 문정왕후의 환후가 크게 악화되었을 때 첩을 보내어 사가와 다름없이 제멋대로 대내로 들어가서 날마다 삼전에게 직접 문안드리게 하였습니다. 내인들이 좌우로 열을 지어 늘어서 있는데 외신의 소첩이 조금도 거리낌 없이 당돌하게, 그러니까 내인들이 딱 서 있는 그 가위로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왕도 아닌데.
응? 당돌하게 들어가서 심지어는 내의에게 호령하며 함부로 잡약을 올렸는데 의관이나 제조들은 그 약이 맞지 않는 것인 줄 알면서도 감히 말리지 못하였습니다. 옛날에 교활하고 방자하기로 소문이 났던 중국의 왕망이나 응? 동탁의 처첩들이라도 이 지경에 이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명종은 근데 이 상소를 받지 않아요. 받지 않고 응? 왜 지금 와서 그러느냐 하면서 물리치지만 연일 중-, 문정왕후 생전에 한마디 못했던 사람들이 윤원형, 정난정을 벌하라고 계속해서 주청을 올리는 거죠. 대간들, 삼공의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 정난정과 그리고 윤원형은 신, 이 신분이 천민으로 강등이 돼요. 그리고 강원, 황해도 어, 강흥으로 유배가 갑니다. 유배를. 근데 유배를 갔을 때 이렇게 청이 유배를 간 상태에서도 계속 더 벌주라고 상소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던 중에 윤원형의 본처의 어머니가 그 억울함을 하소연을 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왜냐면 자기 딸이 정난정한테 독살을 당했다는 거예요. 독살을 당했는데 그때는 말을 못하고 지금에서야 억울함을 어, 풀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듣고 이거는 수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수사를 해보니까 정말로 어? 어머니 고발대로 정난정의 종들에게 실토를 받지요. 이거는 정난정의 교사에 의해서 죽인 거라고. 결국 독살의 전모가 이렇게 밝혀집니다. 이때 윤원형과 정난정은 유배를 가서 좀 교외에 나가 있었는데 종 하나가, 그러니까 종이 있었나 봐요. 유배 가서도 종 하나가 그 금부도사를 보고, 금부도사는 범인들을 잡아다가 문초하는 의금부의 벼슬아씨들인데 자기 집 주인 마님과 주인님을 잡으러 오는 줄 알고 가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정난정이 그때 몸에 갖고 있던 독약을 먹고 죽어요. 그냥 정난정은 항상 독약을 갖고 다녔어요. 독약을. 본인이 하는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의분을 삼는 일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생각한 거죠. 더군다나 지금 유배하고 있는 상태에서 독살의 전모가 밝혀지고 계속 조정에서 자기를 잡아다가 문초하라고 했거든요. 정난정을 잡아다가 문초하라고. 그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언젠가 이런 일이 있겠다 싶어서 항상 죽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날 죽은 거죠. 그래서 정난정과 관련된 조선왕조실록 기록이 있어요. 김씨를 독살한 정상은 환하게 드러나 의심이 없어 사람들이 다 아는 바인데 다만 윤원형을 두려워해 감히 신인이 함께 격분할 죄상을 발설치 못함이 여러 날이었다. 그 일에 관여된 계집종들을 다 문초하였는데 그 음흉한 비계는 정난정도 스스로 천벌을 피할 수 없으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항상 독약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세가 여기 이르렀으니 반드시 나를 잡으러 올 것이다. 그러면 나는 약을 먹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하였다. 마침 금부도사가 평안도 진장을 잡아가지고 금교역에서 말을 바꾸어 타고 있었는데 윤원형의 집 종이 이를 보고 달려와 고하기를 도사가 금방 오고 있다 하니 윤원형은 소리를 소리내 울며 어쩔 줄을 몰라 하였고 정난정은 남에게 제재를 받느니 스스로 죽음만 못하다 하고 약을 마시고 바로 죽었다. 또 정난정의 죄는 주모를 독살한 것만이 아니다 하면서 정난정이 또 어떤 죄를 졌냐면 이미 부인에 오른 뒤 종기가 등에 났었는데 의원 송윤덕으로 하여금 침으로 이를 째게 하였었다. 송윤덕은 새침을 가지고 치료하면서 여러 번 그 종기를 종기난 곳을 빨아주어 정난정의 마음을 사려고 하였다. 이로부터 송윤덕이 거침없이 드나드니 추문이 파다했다. 그런데도 윤원형만 이를 모르고 송윤덕을 보기를 아들처럼 하였다. 사람들은 윤원형을 속고 있는 것을 욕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 정난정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윤원형이 아들같이 여겼다고 하면 어린 사람 아니야, 남자요. 그 남자와 너무 대놓고 사통했다는 거예요, 지금 사통. 그거를 지금 왕조실록에서 정난정에 대해서 이렇게 비난하고 있는 거죠.